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멋진 배를 접어볼게요. 먼저 종이를 반으로 접었다 펴주세요. 그리고 위쪽 선이 가운데 주름에 만나도록 접었다 펴주세요. 그 다음 옆쪽 가장자리가 여기 주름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리고 양쪽을 접어주세요. 아래쪽도 위쪽이랑 마주보는 모양으로 똑같이 접어주세요. 아래쪽 가장자리가 주름에 만나도록. 접었다 펴고 옆쪽 가장자리가 주름에 만나도록 옆부분을 접어주세요. 그리고 주름대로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이 가장자리를 기준으로 종이를 위쪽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여기 이 부분을 기준으로 종이를 안쪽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여기 안쪽 부분을 여기 더 깊은 안쪽으로 접어 넣어주세요.
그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 여기 이 부분을 기준으로 종이를 안쪽으로 접고 여기 이 부분들을 기준으로 안쪽으로 접고 그리고 더 깊은 안쪽으로 남는 부분을 접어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옆부분을 자연스럽게 벌려주면은 멋진 배가 완성됐습니다.